아, 수능군님 안녕하세요. 고객님들 어서 없고. 아, 피곤해. 아, 씻지도 못했네 오늘은 진짜. 아씨, 또 뻗어버려가지고. 방금 지난달 KFC에서 치킨 사갔어. 내가 사야 돼. What? 남는 거 없는 거 아니야? 내가 먼저. 아, 벌써부터 배부르구만. 양손에 치킨을 이렇게 드는 날이 언젠가. 아싸. 양손에 치킨을 이렇게 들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자, 가시죠 이제 낚시하러. 와, 싸발 치킨 냄새. 알겠습니다. 파이팅.
저기 왼쪽으로.
예?
저기 왼쪽으로.
이거.
안 돼. 안 돼. 축하드립니다. 바로 왔죠? 아까 펀치님 히트. 입혀드릴게요.
크지가 않은데?
네?
크지가 않아.
네. 매미 살려놔도 되겠는데요?
여기에 넣어놔도 되겠어요?
어디요?
날물이라.
넣어놓을까요?
그래도 되죠?
나중에 못 찾는 거 아니에요?
예?
나중에 못 찾는 거 아니에요?
여기 어떻게 못 찾아요?
어, 있어요?
아니?
봐봐. 아, 이거 제대로 안 왔는데. 나.
마이서 형님 너무 빨라. 급해, 급해. 아, 형님 너무 급해, 너무 급해.
그?
아니, 아니, 있어, 있어.
예?
있다고.
한치 아니에요? <laughs> 알았어요.
크다고.
이제 너무 급해, 너무 급해. 천천히 해, 천천히.
아, 형님 보여주는 겁니까?
아, 진짜.
<laughs> 조졌다.
너무 급했던 거 아니에요? 천천히.
야, 거들아, 씨.
예?
거들라고, 2kg짜리다.
뭘 거세요?
겁나 크다고.
아니, 빨리 바닥까지 빼고 오고 말해야죠.
설치해주라고요.
해드릴까요?
어.
바닥까지 끌고 오면은. 마이서님도 오자마자 치트.
아,
뭐 아직도 안 왔어요?
겁나 세다.
예?
겁나 세.
<laughs> 하나도 안 채는 것 같은데.
야, 이걸 안 들린다.
예?
그래도 이렇게 잡혔는데 이렇게 한다고.
예, 드랙 너무 잠근 것 같은데요? 네, 너무 그냥 그 상태로 그냥 천천히 갖고 오시세요. 불안해가지고. 왔다, 왔다.
실쟁이 아니죠?
자프 뜰게. 대포한치 아니에요?
아닙니다. 키로 오버야. 원래 잡은 것은 제일 크다.
어우.
어야, 밀린다.
아니, 아닌데요? 아, 머리 뿔치기 하셨네. 왼쪽으로 갖고 오세요, 왼쪽으로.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 혼자 할게.
맞죠, 이거? 아니, 히트요.
오케이.
저도 히트요.
좋다, 좋다. 이거 키로다. 이거 제대로 키로다.
더블 히트. 아.
크로스 되는 거 아닌가, 나랑? 라인.
아니. 아, 이거 스발 영상이 나와야 되는데?
야, 키를 잡나?
예?
잠깐만요, 내가 찍을게요. 내가 카메라 있어.
아, 크로스 됐어요.
맞죠?
아, 아니, 잠시만요. 올려요. 한 번에 둘, 셋, 둘, 셋, 뛰어요, 뛰어.
잠깐만요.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저는 뭐 여유가 넘치죠.
야, 씨발. 야, 2kg, 3kg 되겠다, 이거.
아이, 무슨, 사이즈 크다.
아이고, 이.
1.5 좀 넘겠네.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오.
야, 이따 봤지?
와, 이것도 크다. 이거 2kg 나오겠다.
아니, 이거 보셨죠?
2kg 나온다, 이거. 2kg, 이건 2kg 넘는다.
아유.
바로 잡 뚜까리.
헛방.
아.
잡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2kg 넘었다. 와, 둘 다 사이즈 엄청나네.
와.
아, 다리 살짝 걸려있다.
도와줘요?
아니, 살살 컨트롤하자.
여기 갸프 드는 김에 여기도 도와주세요.
일단 수컷이다, 수컷.
해줄까?
아니.
빨리, 빨리.
아니다, 아니다.
내 라인 거는 거. 오케이.
호야권 존나 작네, 이거.
예?
존나 작아.
아. 아. 어. 이게 크지.
와, 나 호야권 존나 크네.
그건 겁나 크죠.
이까야, 나 훌튀기 걸렸어. 야, 이거 봐라. 야, 이까.
와, 둘 다 형님 거 한 1.89 나오겠는데요.
이까.
아싸.
내게 더 크다, 야. 내게 더 크다고.
무게 제 보면 알죠?
그렇지.
제가 일단 올라가서.
야, 이거 4.5kg 되겠다. 몸통 길이가 40 넘어. 되네.
둘 다 2kg 될 거 넘어요? 둘 다.
야, 됐어.
야, 이거 2.5kg 나와.
몬스터 했어.
난 순놈, 난 순놈.
아, 제대로 했다.
제 순놈이야, 순놈.
아, 내가 암컷을 이걸 잡는 게 아니었나?
아니. 형님들, 봤죠? 내가 몬스터 잡는다니까, 몬스터? 야, 5월달 안으로 2kg 오버 한 마리 한다가 했는데. 야, 이게 화면 나은지 모르겠네.
일단 그냥 비추기만 해갖고. 그러니까 빨리 재봐요, 무게.
이거, 아, 먹물, 야, 먹물 뿜지 마.
심해 끝.
에?
심해.
야, 무게부터 재야죠.
형님, 무게 먼저 재야죠.
아, 저 형님 오랜만에 잡으셔가지고 감을 잃으셨어.
몰라, 심했다.
아니, 그리고 <laughs> 훌치기로 잡는 사람이 어딨어요?
<laughs> 솔직히 노인정. <laughs>
야, 씨발, 이거 2kg 될 것 같은데.
2kg 될 것 같아요.
2kg 될 것 같아요. 근데 아, 기록 갱신 아닙니까?
어, 더블 지렸네.
네. 여기 몬스터 포인트예요. 몬스터 포인트. 아우.
야, 씨발, 바늘이 터졌다, 터졌어.
애기 다 씹어 먹었다, 이거.
와.
아우, 씨. 잠시만요. 아우, 먹물.
아, 이 슈셔가 못 가야 되겠네. 걸렸어요, 걸렸어.
네, 됐어요. 자, 이거 두고. 형님, 일단 무게 재보세요, 무게.
야, 우리 구남 그림이 이거 조명 꺼졌어. 배터리가 없나 보네.
어이, 대박 보니까는 날아다니시네.
야, 내 거 먼저 무게 재봐봐.
아니, 예, 저 랜턴 한번 비춰주시면 안 됩니까?
랜턴?
아, 조명이
호야, 내 거 무게 재봐라.
없어.
호야, 호야.
잠시만요.
거기 랜턴 좀 비춰달래요.
줘봐. 호야 게 더 크네.
호야니까 훨씬 더 크다니까요.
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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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 줘봐. 저울 줘봐.
<laughs> 잠시만요.
바빠. 아, 내 걸로 줄게.
제 거 드렸어요.
호야니까 제발요. 나도 줘, 우리
여기요.
눌러야 돼?
꾹 누르고 있으면 숫자 들어올 거예요.
사이즈 좋죠. 몬스터다 이게.
아, 0.8.
1.8? 0.8 역시. 0.8.
1.75. 0.8 안 되네.
빵은 좋네, 그래도.
자.
자, 제가 재볼게요, 제 거.
물 빼라, 씨.
물 뺐죠?
비춰봐야 내가 비출게. 아, 형
야, 2kg 안 되네. 이렇게 큰데도. 와, 씨.
그건 쑤셔 넣으면 들어갑니다, 그냥.
아, 씨.
이건 2kg 무조건 넘어. 2.2.
점이?
2.2 나올 것 같아.
어휴, 씨.
어이, 물 안 뺐다. 와, 반칙, 씨.
물 한참 졸라 빠지. <laughs> 흑인 됐어, 흑인.
아, 심해 안 하고자 좀 많이 나오냐? 어?
크게 차이 없죠? 아, 있긴 있을걸요, 근데.
살짝만 잡아봐요, 끝에.
아, 형님!
아, 자.
대박.
빨리, 빨리.
아, 2kg 안 되네. 1.8.
똑같네.
1.8 진짜?
0.8, 0.8, 씨.
빵도 엄청 좋은데 2.2까지 보이는데.
0.8, 0.8이요?
네.
네.
그래도 했네.
난 75. 니게, 보자. 호야, 호야 보자.
0.8이요.
딱 0.8?
네, 딱 0.8.
아, 나 0.75.
0.75요?
어.
야, 1등이네, 내가 일단.
안 들어간다. 지퍼백이 안 들어가.
쑤셔 넣으면 들어가요, 형님.
아시죠? 꼴찌는 2차에다가 욕바지.
마리수지.
아니, 씨발, 언제부터 룰이 바뀌었어?
아니, 이거 왜 오징어 안 보여? 아, 랜턴이, 씨.
물로 헹궈요, 조금.
아, 예, 예, 로드에 먹물 다 묻네. 이거 물을 여기 내려놔서 좀 살려줄까?
물로 살짝 한 거요. 차라리 쓰면은 던져도 되죠?
저기다, 예?
그냥 놔둬도 되지. 어차피 사이즈는 반 하나.
먹물 많이 쏘면은 저기 뿌얘지면은 찍기가.
이까야, 족밥이가. <laughs>
아, 두 마리, 한 마리 더 잡아야 되겠네.
이까 족밥이가. 아.
아, 솔직히 노인정이죠, 형님. 아이고.
야, 후야, 내 거 따라온도 못 걸렸다, 저거. 와.
아, 무슨 소리예요?
잡고 해주려고 하다가.
순놈 따라갑니까?
내 거 따라오고 얻어 걸린 거 봤지?
안녕하세요. 예. 예, 순놈이에요, 순놈. 자, 물로 좀 헹궜어요.
참파리가, 와.
예. 옆에다 두고 심해 해야겠다.